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떡 굽는 사람 맛디댜, 떡 굽는 사람 맛디댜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에 돌아온 사람들 중에 성전 문지기 된 레위 사람들의 직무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마 내일부터는 사울 왕에 대한 이 족보, 또 사울 왕을 통해서 이제 시작하는 이 이스라엘의 이 역사 기록이 될 텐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부분이죠. 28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제사 때 사용하는 그릇을 책임지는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릇의 출입을, 나가고 들어오는 그 출입을 체크하고 이렇게 관리하는 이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고요. 29절에서 30절은 제사 기구와 밀가루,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 향료, 또 이 향료들을 혼합해서 향기름 만드는 일을 또 책임지는 사람들에 대한 기록이고요. 31절에는 음식에 제물로 쓸 떡 굽는 일을 맡은 사람이 있는데 그의 이름이 맛디댜라는 것이고, 또 이제 이렇게 떡을 구워서 진설을 해야 되잖아요. 이 7일마다 갈아야 되는데 묵은 떡을 새 떡으로 갈아놓는 이 사람들이 또 사람들, 이 책임을 맡은 사람들에 대한 기록이 나타나 있고, 33절과 34절에는 찬양하는 성가대원들이 이 성전의 곁방에서 살았는데 그들은 그 일에만 전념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참 오늘 본문에 아주 이상한 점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혹시 발견하셨습니까? 역대상 9장 31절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고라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댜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왜 이게 이상하죠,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 대한 기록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거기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떤 자는 28절에도 또 29절에도 계속 어떤 자는, 어떤 자는 이름이 나와 있습니까? 안 나와 있습니까? 예, 이름이 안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31절에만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의 이름, 맛디댜라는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다. 특이하죠? 도대체 역대기서의 기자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맛디댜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을 특별히 기록해 놓은 것일까요?
저는 이제 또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또 여러 가지 상상의 나래를 펼치거든요. 왜냐하면 어떤 부분은 성경에서 자세하게 기록해 놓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래서 이런 이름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명확하게 나타나 있지 않다. 그래서 이제 가정을 좀 해보고 뭔가 특별하게 상상을 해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가정을 해봤습니다. 떡을 진짜 잘 굽는 거예요. 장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만이 이 떡을 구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이름을 특별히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닐까. 저는 이제 TV 프로그램 중에 뭐 가끔 이렇게 TV를 볼 수는 없어서요. 핸드폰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그 생활의 달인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가끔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면은 굉장합니다. 그분들이 이렇게 뭐 음식을 만드는 솜씨라든가 뭐 그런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장인들이죠. 마치 그런 사람들처럼 이 맛디댜라고 하는 사람은 극도로 뭔가 얇게 떡을 만들어서 정말 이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이 진설병은 이 정도는 돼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지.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기록한 것이 아닐까 가정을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그래서 이 맛디댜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여기에 기록된 것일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죠. 왜냐하면 떡을 굽는 일이요, 다른 일들보다 특별하게 더 지식을 갖고 뭐 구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무슨 하나님이 예전에 우리 뭐 어른들 얘기하시는 것처럼 제사상에 우리 조상 귀신들이, 조상신들이 와서 떡 먹고 가니까 제사상 잘 차려야 된다. 뭐 하나님이 그걸 드시러 이렇게 오시는 것도 당연히 아니죠. 그러니까 뭐 잘 구워가지고 맛있으니까 하나님이 더 많이 드시러 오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볼 때요. 뭔가 그런 그 일이 특별하기 때문에 맛디댜의 이름을 기록한 것은 아닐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가 청년 때요, 그 담당 청년부 목사님께서 우리 이제 리더들에게 책 한 권을 읽으라는 과제를 내주셨는데요. 그게 이제 어떤 책이었냐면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책 읽는 것을 상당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책은 너무너무 안 읽히는 거예요. 그 책을 읽다 보면은 읽은 부분을 또 읽고 또 읽고, 여러분 아시죠? 책 읽다 보면은 잘 안 읽힐 때 같은 부분을 반복해서 읽게 되는 그 책이 꼭 그랬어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저 이제 교회 동생도 그 책이 너무 안 읽혀가지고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일주일 동안 기도원을 갔다 왔대요. 그래서 기도하러 갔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책을 읽기 위해서 기도원을 <laughs> 갔답니다. 하도 안 읽혀서 그 책을 좀 읽고 싶어서 기도원에 가서 정말 마음을 정돈하고 금식하면서 읽었을 때에 읽혀진 책이 이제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저도 좀 동감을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그 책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 로렌스 형제라고 하는 이 수도원에서 일하는 이 로렌스 형제 신부인데, 이제 그 신부가 이제 허드렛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아주 좀 사람들이 이렇게 주목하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는 그 일을 감당하고 있었던 거죠. 뭐 부엌 일이나 뭐 요리를 하는 일이나 설거지를 하는 일이나 이런 일을 하는데, 사람들이 그 로렌스 형제를 굉장히 존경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가 보니까 평범한 일상 속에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모습. 그래서 이 책의 제목의 이름이 하나님의 임재 연습인데, 늘 하나님의 임재를 내 삶 속에서 체험하고 살아가는 그 로렌스 형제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았던 것이죠. 아, 정말 평범한 일을 감당하면서도 아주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비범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 로렌스 형제였기 때문에 그런데요. 사실 제가 청년 때는 그런 거에 대한 도전을 많이 못 받았거든요. 평범한 일상에서 비범하게 살아가는 그 이야기가 저에게 많이 와닿지 않았는데요. 이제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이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면서요. 오늘 이 책의 제목 그리고 책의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성경은 침묵하고 있죠. 맛디댜의 이름을 그 이유를 명확하게 밝히지 않는데, 분명한 것은요, 성경에서 어떤 사람의 이름이 등장했다라는 것은 그 책을 역대기서를 기록할 때요, 그 사람은 이미 유명한 사람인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맛디댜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라는 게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그 이름이 기록되었다라는 것이죠. 외적으로 보여지는 모습만 대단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특별하지 않은 일을 특별하게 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오늘 역대상 9장에서 그의 이름을 밝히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것으로 우리가 여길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늘 그렇게 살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라는 것, 대단한 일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요. 오늘 맛디댜가 하는 일처럼 진설병을 굽는데 평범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일 같지만 그래서 정말 그 일을 비범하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셨고, 그런 작은 일들을 통해서 작은 일을 특별하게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맛디댜라고 하는 사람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말하고 있는 사람인 것이죠. 고린도후서 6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맨 처음에 보면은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 정말 그렇죠. 무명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무명한 것이 아니라 이미 유명한 자. 참 그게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가 나갈 때요, 바로 우리가 이것을 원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유명한 자로 되기 위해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가운데 무명한 자로 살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하나님 앞에서는 유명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일에 참 식사 후에요, 이렇게 교회를 돌아보게 되거든요. 이렇게 또 산책도 좀 하고 또 말씀, 이제 설교가 있으면 말씀도 좀 묵상하면서 좀 이렇게 준비를 하려고 교회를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런 분들을 만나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들이 우리 교회 안에도 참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무도 없는 본당의 의자 그리고 강대상을 광이 나도록 닦고 계시는 집사님들, 권사님들, 그리고 우리 교육부서에도 제가 뭔가를 가지러 갈 때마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교육부서 선생님들이 아무도 없는 애들이 다 어지르고 간 그 교육부서의 그 부서실을 청소하고 계시는 그 모습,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참 즐겁게 그 일을 감당하고 계시는 모습, 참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식당 안쪽에서 뭐 앞에 계시는 분들도 외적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분들 뿐만 아니라 그 안쪽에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섬기고 계시는 분들, 참 하나님 보시기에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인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빛도 없이 소리도 없이 성실하게 헌신하는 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는 모습을 참 우리 교회 가운데서도 볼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십니다. 특별하지 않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특별하게 해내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고 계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곳에 계시는 모든 성도분들이 바로 그렇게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아니라 사람이 보는 것으로 유명한 자가 아니라 세상이 보고 사람이 보기에는 무명한 자 같지만 유명한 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귀한 유명한 자가 되는 우리 모든 아름답고 귀한 동부교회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